네, 안녕하세요. 케이마스터즈 박상래 원장입니다. 예전에는 윈도우 7이 가장 대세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용을 했고, 지금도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 7을 많이 쓰고 계신 분이 있지만, 최근에 신규로 컴퓨터를 구매하거나 노트북을 사시는 분들은 대부분 윈도우 10이 깔려 있습니다. 그런데 윈도우 7과 윈도우 10은 화면 자체가 많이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윈도우 10을 사용하시면서 불편했던 점이 굉장히 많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 케이마스터즈에서 인터넷을 활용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최소한 마케팅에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컴퓨터 기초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 기초 부분 중에서 왼쪽 이렇게 하단에 보시면 윈도우 버튼이 있는데요. 이 로고 버튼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죠. 시작 버튼이라고 말을 하기도 하는데, 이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 지금처럼 이런 화면이 뜨게 되죠. 바둑판 형식으로. 그런데 이 오른쪽에 있는 이 화면들을 구성하는 방법을 모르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서 이번 시간에는 시작 버튼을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면이요, 윈도우 8과 윈도우 10이 틀린데요. 다른 점은 윈도우 10 같은 경우에는요, 왼쪽에 프로그램 목록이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로 오른쪽으로 시작 화면을 고정할 수가 있는데, 윈도우 8인 경우에는요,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있고요. 여기 이제 바둑판식으로 이런 화면이 구성이 되어 있고, 이 하단에 보시면 동그라미가 있고 화살표가 이렇게 내려가 있는 버튼이 하나 있을 겁니다. 자, 이걸 누르게 되면 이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모든 이 프로그램 목록들이 전체가 보이게 되거든요. 거기에서 설정을 해야 됩니다. 방식은 똑같은데요. 요 메뉴 목록이 왼쪽에서는 윈도우 10에서는 왼쪽에 보이고, 윈도우 8에서는 아래쪽에 동그란 모양의 화살표 눌러야 전체 목록이 설치되는 프로그램 목록이 표시된다는 거, 그 차이니까요. 다른 부분들은 특별히 다른 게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최초에 이렇게 화면을 여시면요, 여기에는 날씨 같은 것도 들어가 있고, 스카이, 그런 뭐죠? 그런 SNS도 들어가 있고, 또 뉴스 같은 것도 보이시고, 화면 크기도 다를 건데요. 자, 기본적으로 오른쪽에 화면을 꽂는 방법은요, 왼쪽 목록에서 아이콘에다가 마우스를 올리신 다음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누릅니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지금처럼 이렇게 시작 화면의 고정이라는 목록이 나오죠. 그러시면 여기서 우측 버튼 눌러서 시작 화면의 고정을 누르시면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목록이 나오죠. 자, 그런데 이렇게 목록이 스크롤바를 이렇게 내리면서 보게 되면 불편하겠죠. 그래서 가능하면 이렇게 하나에다가 모든 걸 다 표시, 주로 쓰는 메뉴들은 빼주면 되는데요. 자, 목록이 많다 보면 여기 다 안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크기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자, 목록에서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시면, 자, 이런 목록이 보이죠. 여기 보시면 크기 조정이라는 목록이 보입니다. 그쵸? 내가 시작 화면에 고정한 아이콘에다가 마우스 우측 버튼 눌러서 크기 조정 누르시면 작게와 보통이 나옵니다. 작게를 누르면요, 되게 작아지죠. 한번 해볼까요? 시작 화면에서 우측 버튼 크기 조정 작게. 자, 이렇게 작게 하면 목록이 되게 작아지죠. 이제 다른 것도 한번 해볼까요? 얘도 크기 조정 작게, 얘도 작게. 자, 이렇게 되면 크기가 작아져요. 그러면 이동은 어떻게 하느냐? 마우스로 눌러서 쭉 드래그해서 해당 위치에다가 올려놓으시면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얘도 이런 식으로 이동하면 하나의 정사각형에 4개의 아이콘까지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면 굉장히 편리하게 첫 화면에 꽂아 놓을 수가 있고요. 프로그램 실행할 때 지금처럼 시작 버튼 누르시고 바로 이렇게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게 가능하겠죠. 또 시작 화면에서 이게 필요 없다, 제거하고자 할 때는 아이콘을 올려놓으시고 마우스 우측 버튼 제거 버튼 누르면 시작 화면에서 제거하는 겁니다. 프로그램을 삭제하는 게 아니고 시작 화면에서만 제거. 또 얘 원래 상태로 돌리려면 크기 조정해서 보통 눌러서 이동, 눌러서 마우스 왼쪽 마우스 눌러서 이동, 우측 버튼 눌러서 크기 조정 보통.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요, 내가 가장 많이 쓰는 메뉴들을 시작 버튼에 바로 꽂아서 편하게 프로그램을 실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빠른 프로그램 실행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